아, 그 게임을 하루 만에 해가지고 이슈.
이 층 화이팅. 용맹.
아, 나 한 버블에 다 날렸네.
아이씨.
밑에부터 오른쪽.
육삼
반대로.
반대로.
한빈님 누워있는 거 왜 이렇게 웃겨?
반민이 암수.
네. 들어갔어요.
네, 보고 있어요.
맞아드림.
방향.
문양 확인. 일 파티 삼 버블 준비.
네.
이거 터트릴게요.
네. 터지면 사, 터지면 삼 버블 드릴게요.
여섯 시 거 터져요.
밤비님 넣어주세요.
수연 들어가 있고.
이거 끝나고
얍.
용맹 썼어요.
넣어주세요.
다 썼어요.
오케이.
아야. 뭐야.
별 끝나가나요?
네, 건별 끝나가요.
음, 멀리 있는
흰별은 아직
건별 하나 남아서 드셔도 돼요, 이제.
것 같아요. 예.
흰별은 아직이요.
드려요, 이거.
흰별 이제 드셔도 돼요.
밤비니 암수 던져주세요. 일 파티 암수 끝.
제 음.
아이, 까비.
떨어질 거예요?
가운데 있을게요, 빨강.
숙주 숙주 아홉 시에 있어요.
예.
숙주 아홉 시 파랑.
어, 다시 밖으로.
밀려요.
네, 밖으로 피하면서.
밀려요. 밀리는 거 조심.
아이고.
일 파티 암수 끝났어요.
범 육각 두 개 남았어요. 예. 던졌어요.
일 파티 삼 버블 오 초 뒤에. 끝나고 드려요, 이거.
면 없어요.
범 육각 끝.
흰색 육각도 하나 남음.
이제 터져요.
다시.
어우, 가시.
아. <laughs>
<clears throat> 카운터 돼요. 암수 비어있어요, 로- 로드님.
음, 보자. 조심.
아 네.
빨간색 보스에 있을게요.
네. 아 약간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 음. 피할게요. 어 못 봤는데.
음.
반대편인가? 여기.
아이쿠.
다 되셨죠, 지금?
네. 어 저 저 사라졌음. 하나.
네.
네, 오케이, 오케이. 다음 거까지 볼게요.
네.
다음 사십팔까지 볼게요.
아니 아직, 아직 예 남아 많이 남았어.
사십팔까지 볼게요. 카운터. 백사십팔에 나오거든요.
예.
네.
이걸로 채워주세요.
완료.
네.
마지막 써요.
네. 눈뽕 조심. 가시.
풀튀길 것 같아요. 맞네, 두 대, 두 대. 카운터. 내부
내부 클.
넘어져요.
넘어져요.
자.
정방향.
방향.
클리어. 예.
지금 몇 개 남았어요?
별, 별.
암수?
저도 두 개. 다음에 제가 던질게요.
오케이.
요거 잡을 때. 음.
네모, 네모.
세로 조심. 마지막. 삼 버블.
일 파티 삼 버블이에요. 물량 먹지 마세요.
네.
암수 던졌음.
카운터.
원터.
카운터.
아니.
반대편. 오른쪽.
암수 이어주세요, 꺾아님.
음 암수 넣었어요. 아까 그거.
네, 로드님.
방금 이것 때.
오케이.
카운터.
어? 나이스.
추연 없어요.
네, 있어요? 비었어요? 정말. 세 시.
이거 브레스,
컷.
정말 큰 파장.
브레스. 네.
옆으로. <clears throat> 왼쪽부터.
네.
말씀드릴게요.
네. 보스는 제가 칠게요, 양님.
이 파티 큐브 들어가자마자 스카가 암수 던질게요.
확인.
네. 왼쪽 컷.
왼쪽 끝.
오른쪽 컷.
마지막 카운터 밑에.
나이스.
나이스.
용맨 드릴게요. 이 파티.
제가 먼저 넣음. 암수.
암수 들어가면 용맨. 이 파티 곧 무력. 가시. 무력.
하나 들어왔음.
무력.
예. 아 저 두 개 들어왔음 토탈.
괜찮아요. 마지막에 많이 나와요. 세 개 남았어요. 네 개, 두 개 남았어요.
아, 이 파티, 이 파티 다 먹은 것 같네요.
알카 끝.
네.
아이고.
한 개 남았어요.
한 개? 일단
여기 있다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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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살짝 뒤를 갈게요.
밀어주세요.
네, 그냥 밀게요.
네, 밀어주세요.
넘어지는 거 조심. 나가시고. 나이스. 오잉.
뭐야, 이 벽은.
음,
망각 중 망각. 오케이.
많이 밀렸구만. 음.
음.
알카님 암수 아직 안 쓰셨죠?
네.
네, 네. 먼저 스타트 좀 해주세요.
저부터 할게요.
네, 저 두 개 남았어요.
네. 그 이 조 끝나면 말해줘요.
이 조 끝났어요.
아, 오케이.
보호막 때 한번 보호막 까지면 암수 넣어주세요. 여기서
확인.
보호막 까지고.
네. <clears throat>
네. 이 조 다 쓴 거 맞죠?
응. 다 썼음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아니 코카님이 그
음, 끝났다고 콜했음 아까 큐브 안에서.
아니, 아니.
이, 한시,
일오육칠
엑스 육.
엑스유.
엑스요. 개 아프.
땡육 땡육 여기 있네.
이거 끝나고 이 파티 용맹.
네. 저희도 암수 들어가는 거 보고 드려요.
자기, 아, 계산기 할게요.
네.
이거 카운터님 까시면 돼요.
네. 넣었어요.
용맹.
댕감. 부지런히 드세요 지금. 열두 시에 터트려요 이거.
네. 바닥 조심.
이거 끝나고 암수 알카.
유리창 중.
깠어요.
카운터.
저 이었어요. 알카님 남으셨나요?
검별, 검별 두 개 남아서 그냥 편하게 드셔도 될 듯.
어, 삼 팀도 암수 끝난 것 같아요.
어머.
끌 거 여섯 시 끌고 가요.
이게 뭐고. 응? 아, 터져요.
터져요.
넘어져요.
아, 아.
흰색 육각도 끝.
일 파지 삼 버블. 끝나고. 카운터 되나 이거?
음.
어디?
예비. 용맹 같이 쓸게요.
홍별.
어. 어, 조심.
시청.
바닥 조심. 터지는 거 조심. 다시.
다시 조심.
어.
터져요 터져요.
으악.
아.
왜요, 왜요?
아니요. 두 개 더 먹어야 되네.
<laughs> 어.
전야 쓰고 있었는데 가시 두 개가 왔네.
방금 풀어주세요.
네. 아 음.
저 건별 좀 먹고 올게요.
네.
일 파티 십 초 뒤 삼 버블.
음.
암수 비어있어요, 계속 그리고.
아.
어딨니? 똥.
음. 아. 밑으로 뺄게요.
터지고 딜할게.
조심.
카운터 치면 삼 버블. 암수 들어가 있고.
저희도 버블.
돌진 조심. 카운터 안 돼요. 아래. 오십육. 다 함께 마지막이에요.
네.
네.
음.
오십사가 마지막. 이거 마지막이에요. 안 되신 분 채우셔야 돼요, 지금.
네.
밀리는 거 조심. 밀리는 거 조심. 여기 맞는다.
오 예. 바닥 조심.
네. 넘어져요. 원선 원딜님. 오, 위험했다.
굿바이.
카운터 돼요.
나이스.
음. 갈 준비. 정방향.
십자.
정방향, 네 번.
네 번이요, 네 번.
휴. 너무 안쪽인데?
아, 살짝 너무 중앙에 깔았네.
괜찮아, 괜찮아.
우리 팀.
원, 원. 아, 이거 진짜 안 보인다, 저거.
어어어어. 어. 몰라.
음, 되려 더 헷갈림, 저 이거.
낀 거.
열한 시 세로.
원, 원, 깨비.
그다음에 가로 조심. 어 뭐야?
사각.
네모, 네모. 아니, 안 보여, 저게. 처음에.
어, 안 보여.
나왔어요.
바로 확인이 안 돼. 별, 세로 조심.
그다음에 세로 조심. 세로 조심.
이 파티 삼 버블이에요. 암수 까주세요.
제가 암수 던질게요.
네.
이
오케이.
이 분 사십 초.
이 분 할 수 있, 할 수 있어요. 아제나도 있어요.
네. 암수. 천사. 이 파티는 아직 버블 좀 더 모아서 드려요.
네.
아유, 아제나도 풀티 박는다.
어메 아파라. 바닥.
안 보여.
이거 끌고 갈게요, 여섯 시로.
네, 리우루님 다 건드려주세요, 저거.
오케이. 여기 열두 시 쪽으로 끌고 가고 있어요.
굿. 네, 중앙장판.
터져요. 고.
나이스.
나이스.
카운터 돼요. 한 버블 치면.
암수 암수 이어주세요. 암수.
한 버블.
암수 일단 다 썼어요. 이 파티 바드는.
이거 이게 마지막 암수예요 지금. 그러면 원딜님도 끝났어.
아 오케이.
반대 세 시 쪽으로 끌고 가요.
예.
확인. 자르지 마.
덫에 붙어있을게요.
빨간색.
터져요.
한 명, 한 명.
아이고, 아이고.
리오르 누구?
빨간색 나야. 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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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네, 오세요. 오케이, 오케이. 어.
이거 끝나면은 삼 버블. 네.
카운터 돼요.
나이스.
일곱 줄. 한번 더. 힘내.
아, 패턴 좋아.
두 줄.
수고.
맞아도. 큐.
사, 일.